네, 안녕하세요. 역학센터 모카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십일일 월요일 명리내정법으로 알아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임인년, 그다음 경술월, 정사 일의 기운을 받습니다. 자시 기준으로는 경자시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정사의 기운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게 되는데 과연 어떠한 부분이 궁금해하는 부분이 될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지는 정사, 예, 일간과 일지가 같은 오행으로 구성되어 있는 간여지동이라 역시 예, 본인의 고집이 강하고 본인의 배우자 자리에 또 다른 이성을 놓았기 때문에 어떤 부부간의 문제, 연인간에서 제삼자와의 어떤 삼각관계의 문제를 어, 야기할 수 있고, 그 다음 정사는 여명에서 특히 고란살이라 예, 외로워서 구슬피 운다, 네, 그러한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자분들은 자, 본인이 본인의 재성으로 본인의 남자를 이렇게 서포트 해주고, 그래서 본인이 열심히 남편, 남자한테 투자를 해서 남편을, 이민 문창의 똑똑한 남자친구 남편을 키워주는, 예, 그러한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여명은 왜 외로워할까요? 잘 보시면, 자, 이 경술에 술 중에 이 정화를 또 놓았습니다. 술 중에 정화. 그래서 본인이 열심히 재물로 남자를 키워주면 이 남자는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관과 인수, 그러니까 남편의 직장, 조직인데요. 그 안에서 또 다른 이성과 이렇게 인연을 맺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열심히 내조를 해서 남편, 남자친구를 키워놨더니 이 남자가 자신의 직장에서 또 다른 이성과 인연을 맺게 되는, 아, 우리 예전에 뭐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음, 그렇게, 예, 본인을 내조했던 조강지처나, 어, 오래된, 오랜 연인을, 예, 배신하고 다른 여성한테, 예, 마음을 주는, 직장 내 다른 여성한테 마음을 주는, 예, 그러한 모습을 띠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그로 인해서 상당히, 예, 외로워한다. 외로워한다. 또한 이 여성분은 이렇게 이 월주와 예, 사술 귀문을 걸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이 월주는 또 남편의 자리로 우리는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남편 궁과 귀문을 걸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렇게 예, 정임합, 우리는 정임합을 음란지합이라 하여 상당히 어, 뜨거운 육체적인 어떤 관계, 네, 그래서 서, 처음에는 상당히 본능적인 육체적인 관계로 남자와 인연을 맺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사형이 발동을 하고 또 남편 궁에서 사술 귀문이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서로를 증오하고 원망하게 되는, 예, 그러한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여성분들은 그러한 부분을 상당히 예, 주의해서 예, 참고하셔야 합니다. 또한 여성분은 본인이 돈을 탐하면 탐할수록 역시 귀문이 걸리니 재물로 인한 송사 이런 부분도 예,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특히 오늘 하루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본인이 재물로 인한 어떤 그런 부분을 고민하고 있다면 그 재물로 인해서 송사가 발생할 수 있다. 앞으로 조만간 근시일 내에 네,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본인이 어, 서포트하는 남자친구가 그 또 다른 이성과 인연을 맺을 수 있다. 처음에는 너무 강력하게 끌려서 만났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사형과 사술 귀문으로 남자친구와 어떤 서로를 증오하고 미워하게 되는, 그래서 본인은 외로움에 아주 몸서리치는, 네, 그러한 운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남명은, 남자는 네, 어떤 운의 영향을 받게 될까요? 남자는 자, 기본적으로 연애운은 남녀 공이 동일합니다. 어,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예, 정화가 임수 이렇게 관을 보기 때문에 정화를 여성으로 두고 임수를 남성으로 일반적으로 두지만 이렇게 천간합은 남녀 공이 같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사가 남자라면 이 남자는 역시 본인의 여성과 똑똑한 여성과 인연을 맺는데 아, 여명과 마찬가지로 그런 트러블을 겪을 수 있고, 그 다음 본인이 재물을 취하는 부분에 있어서 역시 송사 부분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정사 고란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명에 예, 적용을 하고, 남명 입장에서는 이렇게 간여지동으로 본인의 고집이 강하다. 본인의 고집이 강하다. 그래서 남자분도 어, 본인 배우자 자리에 또 다른 이성을 놓, 놓았기 때문에 아, 본인 배우자의 이성 문제, 한마디로 여자친구나 아, 본인의 와이프의 또 다른 이성 문제로 어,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는, 네, 그래서 만약에 그런 부분으로 고민하시는 남자분이 계시다면, 예, 이 앞으로의 운을 잘 참고하셔서 현명하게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기본적으로 어떤 이성, 배우자의 어떤 삼각관계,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 중점적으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